자, 여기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우리 페이지 65페이지, 거기 한번 보겠습니다. 이 상용로그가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우리 시험 문제에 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좀 많이 나와서 얘를 한번 볼 건데, 자, 뭐냐 하면, 여러분들 이런 겁니다. 내가 상용로그를 취했을 때, 여기 상용로그를 취했을 때 내가 정수 부분하고 소수 부분을 나타냈는데 이런 거지. 우리가 이렇게 이 정수 부분을 우리가 뭘 이용해서? 가우스를 이용해서 우리가 나타낼 수 있다는 얘기지. 가우스가 뭔지 알지? 얘를 넘지 않는, 우리가 이제 최대 정수라고 해서 이렇게. 그러니까 2.5의 가우스는 2가 되는 거잖아. 그래서 정수 부분을 가우스로 표현할 수 있다. 자, 그렇다면 소수 부분은 우리가 어떤 개념을 쓴다 그랬어? 소수 부분은 우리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다? 원래 값에다가 걔의 정수 부분을 우리가 빼면은 걔네들의 소수 부분이 된다. 이게 바로 의미하는 게 소수 부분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이해돼? 자, 그럼 이런 개념을 써서 우리가 나오는 문제들이 있는데, 자, 거기에서, 여러분들 한 네다섯 문제만 한번 해보자. 자, 뭐냐면 첫 번째에서 이런 거예요. 가우스 로그 1 플러스 가우스 로그 2 플러스 가우스 로그 3 이런 거예요. 쭉쭉쭉 가서 어디까지? 로그 1000까지. 얘를 갖다 구해보자 하라는 얘기지. 자, 이런 가우스 문제 나왔을 때는 우리 항상 어떻게 해야 돼? 얘네들이 정수될 때를 우리 한번 생각해 보는 거야. 정수가 될 때. 야, 우리 상용로그가 언제 정수가 되냐? 로그 1이 얼마야? 로그 1이 얼마야? 0. 그럼 상용로그가 언제 1 될까? 10. 로그 11이야. 그럼 여러분 생각해봐. 1하고 10 사이에 있는 2, 3, 4, 5, 6, 7, 8, 9는 다 대충 얼마가 될까? 0. 얼마 얼마 되지 않아? 그럼 정수 부분이 다 얼마라는 거야? 0 된다라는 얘기지. 이해돼? 자, 그럼 내가 여기에서 알 수 있는 사실이 뭐야? 가우스 로그 1부터 가우스 로그 9까지는 다 얼마라는 거야? 다 0이 된다라는 얘기지. 이런 거지. 자, 그런데 로그 100이 2가 되는 거죠. 맞니? 10의 제곱 얘가 2가 돼요. 그럼 생각해보자. 로그 10은 1이야. 로그 100은 2야. 그럼 얘 사이에 있는 애들은 다 얼마가 돼? 1. 얼마 얼마가 되니까 내가 뭘 할 수 있어? 로그 10부터 로그 얼마까지? 얼마까지? 99까지. 로그 1부터 99까지는 다 뭐가 된다? 얘네들의 값이 다 얼마가 돼? 1이 된다라는 얘기지. 이해돼? 그럼 그 다음에 할 수 있겠어?
99. 가볍게. 아이, 구할 수 있어요.
야, 우리 자연수, 우리 정수. 정수 개수 어떻게 세냐? A서부터 B까지.
B 빼기 A.
B 빼기 A 하면 돼?
더하기 1.
알면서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
아니, 아니, 아니.
자,
아니, 아니.
자. 2번 여러분들, 페이지 65페이지에 있는 문제예요. 여러분들 이거 실질적으로 시험에 여러분들 잘 나오는 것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좀 연습을 해봐야 돼. 자, 2번 보면, 자, 가우스를 취했더니 얘가 얼마 나왔대? 3 나왔대요. 그럼 무슨 얘기야? 정수 부분이. 얘가 의미하는 게 뭐다? 로그 A의 정수 부분이 얼마다? 정수 부분이 3 된다라는 얘기잖아. 맞지? 오케이? 야, 그럼 이거 여러분들 우리 어떻게 했었어? 가우스 연습, 가우스 할 때 어떻게 했어? 가우스가 3 나왔으면은 이 값은 뭐하고 뭐 사이다?
3하고 4.
3하고 4 사이다. 근데 느는 어디에 들어가? 3에 들어가. 끝이야 이게. 그럼 얘네들 상용로그 바꿔봐봐. 3을 상용로그로 바꾸면 어떻게 돼? 로그 10의 세제곱이 되는 거지. 맞지? 얘 4는 로그 10의 4제곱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A의 범위는 어떻게 했냐? 따라서 A는 얼마 이상? 1000 이상. 얘는 만 미만이 된다라는 얘기죠. 이해돼? 됐지? 그럼 이때 만족하는 자연수 A는 몇부터 몇까지야? 1000부터 9999까지죠. 맞지? 몇 개? 9000개가 만족한다라고 우리가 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자, 그런데 마이너스 나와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로그 b분의 1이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1이 나왔대요. 야, 그럼 얘도 우리가 그냥 가우스 우리가 하는 것처럼 바로 그냥 하세요. 뭐냐면 로그 b분의 1이 누구하고 누구 사이에 있는 거야?
0하고 마이너스.
어?
아, 마이너스 1하고 마이너스 2.
누구하고 누구 사이에 있다? 야, 가우스가 마이너스 1 된다는 건 무슨 뜻이야? 0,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가 있다면 어디 있다라는 거야, 숫자가?
오른쪽이요. 아니다. 아, 그래.
마일요.
야, 아까 가우스가 3 될 때 어디 있다라 그랬어, 숫자가. 야, 가우스 붙였을 때 3이 될 때 어디 있다라는 거 3하고 4 사이 있다 그랬잖아. 그럼 마이너스 1 되면 누구 사이에 있어? 마이너스 1하고 0 사이에 있는 거지. 이해돼? 자, 그럼 어떻게 돼, 얘는? 마이너스 1하고 0 사이에 있는데 누군 또 는 들어가? 마이너스 1 나왔으니까, 마이너스 1에다 는 들어가면 된다라는 얘기지. 됐냐? 자, 그럼 마이너스 1은 로그 얼마야? 10에 마이너스 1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죠? 자, 0은 언제 0 돼? 로그 1일 때 0 되죠? 이렇게. 야, 그럼 얼마냐? 예, 10의 마이너스 1제곱이 10분의 1이고요. 얘는 b분의 1이고 얘는 1이네요. 뭐 하면 돼? 역수취하면 되겠죠? 역수취하면 어떻게 돼? 부등 방향 반대가 되겠지, 이렇게. 됐냐? 그럼 내가 b는 몇부터 몇까지? 2부터 10까지 가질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오케이? 여러분들이 연습을 좀 해주시면 좋다라는 얘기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페이지 66페이지에 여러분들 그 마플 특강에서 3, 4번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거 여러분들 무조건 시험에 나온다고 봐야 돼요. 여기 있는 문제. 여러분들 66페이지하고 67페이지에서는 무조건 한 문제는 여러분들 시험에 나올 거야. 알겠지? 꼭 좀 여러분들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요. 선생님 풀어줄 테니까 한번 잘 봐봐. 자, 우리 3번에 1번을 보면 뭐가 나왔냐면은 10 이상 100 미만 이렇게 나와 있고요. 로그 x에서 로그 x하고 로그 x 제곱의 차가 뺐더니 얘 값이 뭐가 됐대? 정수가 됐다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는 거야. 야, 뭐에서 뭘 뺄까? 얘가 좀 더 크지 않을까 싶은데? 그럼 내가 얘에서 얘를 빼볼게. 자, 무슨 얘기냐? 시킨 대로 로그 x 제곱에서 로그 x를 빼볼게. 얘가 뭐가 된대? 얘가 정수가 되면 된다라는 얘기야. 야, 근데 우리 빼는 건 어떻게 해? 나누죠. 얘 나누면 어떻게 돼? 얘는 그냥 로그 x라고, 로그 x가 얼마가 되면 돼? 정수가 되면 돼요. 야, 그럼 잘 봐봐.
얘들아, 여기다가 다 상용 로그를 붙여봐봐. 다 상용 로그를 붙이면 어떻게 될까? 로그 10, 로그 x, 로그 100 이렇게 우리가 할 수 있다라는 거야. 야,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야, 상용 로그 같은 경우 우리가 이제 뭐 로그 함수를 배우면 바로 우리가 얘가 증가 함수라는 걸 알 수 있을 텐데, 그게 아니라, 야, 로그 10에서 10, 100, 뭐 10, 11, 12, 13 갈수록 더 커지잖아. 그러면 로그, 우리 상로그는 요런 부등식이 그대로 온다고. 부등식 안 바뀌면서. 야, 그럼 생각해봐. 얘 얼마야? 로그 10이 얼마야? 1. 로그 100이 얼마야? 2죠. 그럼 내가 로그 x는 1 이상 2 미만이야. 야, 근데 로그 x가 뭘 만족한다 그랬어? 정수를 만족한다 그랬지. 얼마야? 여기 만족한 정수 뭐밖에 없어? 1밖에 없다고. 그럼 얘는 정수 딱 1이에요. 따라서 x는 얼마다? 10이다. 10이 될 수밖에 없다. 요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주면 된다라는 겁니다. 됐니? 자, 그러면 그 2번 한번 볼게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요거 한 번만 해볼까? 얘들아, 차라는 거는 작은 거에서 큰 걸 뺄 수도 있잖아. 이것도 한번 해봐야 되겠네. 그럼 내가 로그 x에서 로그 x제곱을 뺀다라고 봐봐. 얘가 정수가 된다. 그럼 얘 나누면 어떻게 될까? 로그 x분의 1 되죠. 맞지? 얘가 정수가 돼야 돼요. 그렇다는 거 뭐야? 마이너스 로그 x가 정수가 된다라는 겁니다. 맞니? 이해되지? 그럼 내가 여기다가도 정수 붙여봐봐. 어떻게 돼? 야, 여기 마이너스 로그 x는 어떻게 될까? 마이너스 붙이면 부등호 방향 다 어때? 부등호 방향 다 바뀌죠? 그래, 안 그래? 그럼 여기서 만족한 정수는 또 뭐밖에 없어? 마이너스 1하고 마이너스 2 사이 있는데 여기를 만족하는 정수 뭐밖에 없어? 마이너스 1밖에 그러니까 여기 만족하는 정수가 마이너스 1밖에 없잖아. 그럼 어차피 로그 x는 1이니까 어차피 똑같이 나온다라는 거지. 이해돼요? 똑같이 나와. 어차피.
자, 2번이 나와 있는데요. 2번 뭐냐면은 x가 10에서 10보다 크고 100보다 작대요. 자, 그런데 이거 잘 봐. 여러분들 얘가 중요해. 로그 루트 x와 로그 x제곱에 뭐가 같다? 자, 소수 부분이 같더래요. 야, 소수 부분이 같다. 얘는 어떤 성질이 있을까? 1번이 힌트야. 소수 부분이 같아. 얘를 항상 빼면 뭐가 나올까? 정수 나오겠지. 이해돼? 이거예요. 자, 소수 부분이 같다라고 하는 거는 차가 항상 뭐가 된다? 정수가 된다. 1번 문제랑 똑같은 거야. 그럼 빼보자. 자, 얘는 요게 좀 더 작죠? 얘보다 얘가 더 크겠지? 그래서 자, 얘는 어떻게 했냐? 로그 x제곱에서 로그 루트 x를 빼보는 거야. 야, 얘 빼면 얼마니? 얘 그냥 튀어나오니까 얼마야? 2 로그 x 이렇게 계산해볼까? 얘 루트 x는 지수가 얼마야? 2분의 1이죠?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1. 계산하면 얼마야? 2분의 3 로그 x가 된다라는 거예요. 야, 그런데 아까쯤에도 했지만 자, x가 10하고 100 사이야. 그럼 로그 x는 뭐부터 몇 가지냐? 바로 가자. 예, 로그 x는 뭐부터 몇 가지야? 1부터. 근데 여긴 는 들어가는 거 없죠? 자, 요 2분의 3 만들어. 2분의 3 곱하면 얼마야? 2분의 3. 2분의 3 로그 x. 3 이렇게 해네. 야, 근데 얘가 뭐가 된대? 얘가 정수가 된다 그랬잖아. 얘를 만족한 정수. 얼마야? 야, 얘 1.5잖아. 1.5보다 크고 3보다 작은 정수 뭐밖에 없어? 2밖에 없다고. 얘가 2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따라서 얼마 되냐? 2분의 3 로그 x가 2가 되니까 로그 x는 얼마야? 3분의 4가 됩니다. 그럼 x는 얼마야? 10의 3분의 4제곱이라고 우리가 해주면 된다라는 거죠. 그럼 맞나 해볼까? 야, 얘는 요 사이에 있어 없어? 10의 1제곱하고 10의 2제곱 사이에 있잖아, 얘가. 아니? 그래서 답은 10의 3분의 4제곱이라고 우리가 해줄 수 있다 라는 거지. 야, 요 문제랑 요 문제랑 우리가 똑같은 문제가 여러분들 5번 문제예요. 자, 똑같은 문제가 5번 문제야. 야, 똑같은 문제인 거면, 야, 똑같은 문제인 건 요것만 확인해봐. 뭐냐면 첫 번째 가 조건이 5번에서는 10하고 100 사이래요. 그런데 나 조건에서 뭐가 나왔어? 로그 x제곱 마이너스 가우스 로그 x제곱, 로그 x분의 1 마이너스 가우스 로그 x분의 1 이거거든? 야, 이 문제랑 이 문제랑 같은 거 맞아? 원래 값에다가 가우스 붙인 거 빼면 얘가 뭐라 그랬어? 소수 부분. 맞아? 그럼 얘는 무슨 얘기야? 로그 x제곱의 소수 부분이라고. 내가 왼쪽에 얘기하는 게 로그 x제곱의 소수 부분이라고. 이 우변이 얘기하는 게 뭐야? 로그 x분의 1의 소수 부분이라고. 소수 부분이 같다 문제 어떻게 푼다고? 소수 부분이 같다 문제 어떻게 푼다고? 빼면 정수가 나온다. 즉 로그 x제곱 마이너스 로그 x분의 1을 하면 뭐가 나온다? 정수가 나온다. 풀이 똑같아요. 똑같은 문제야. 알겠지? 그 다음 풀이는 똑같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해봐. 알겠죠? 해보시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4번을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그 3번하고 4번 있으면 우리 그 4번이 조금 더 여러분들 더 잘 나와요. 3번보다는 4번이 조금 난이도가 있어서 어렵게 내면은 좀 더 어렵게 낼 수 있는데, 자, 무튼 자, 4번 보면 100하고 비슷해요. 자, 100하고 1000 이렇게 있었어.
자, 그런데 로그 x의 소수 부분과 뭐랑 같대? 로그 루트 x의 소수 부분. 근데 얘네들의 합이 얼마가 된대? 1이 된대. 야, 소수 부분의 합이 2가 될 수 있냐? 소수 부분의 합이 2가 될 수 있어, 없어? 없지? 소수 부분의 합이 3이 될 수 있어, 없어? 없잖아. 소수 부분의 합이 마이너스 1이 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근데 소수 부분의 합이 0이 될 수 있냐? 될 수 있지. 0, 0 더하면 0이잖아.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자, 무튼 여러분들이 소수분과 소수분을 더했을 때는요, 0 아니면 1밖에 안 돼요. 이해돼? 그런데 이렇게 소수분이 나왔는데요. 자, 그럼 얘는 우리가 뭐 할까? 야, 어떤 개념을 쓸까? 이런 거야. 예를 들어서 하나가 2.75면 다른 하나는 얼마라는 거야? 3.25라는 거야. 야, 이런 거 나오면 이제 뭐 하고 싶어? 어? 야, 이런 숫자 두 개 나오면 뭐 하고 싶어? 더하고 싶잖아. 더하면 뭐가 돼? 정수 되잖아. 더하면 정수 되지. 이해돼? 그럼 이런 거야. 어? 소수분과 소수분을 더하면은 1이 돼? 더해. 더하면 뭐가 돼? 더하면 또, 초코파이 넘버, 정수가 나온다라는 얘기지. 초코파이. 초코파이 상자에 이렇게 자, 보자. 자, 얘 계산하면 얼마야? 여기 1이고 2분의 1이니까 이 정도 이제 바로 나와야죠? 2분의 3 로그 x라고. 맞아? 얘가 또 우리가 정수가 돼야 되거든요? 야, 그러면 야, 여기서 다 상로그 취하면 어떻게 돼? 2 로그 x 3 되는데 여기다 또 2분의 3 곱해. 그럼 얼마야? 3 2분의 3 로그 x 2분의 3 곱하면 2분의 9가 된다라는 거죠. 이게 얼마야? 4.5네요. 야, 3보다 크고 4.5보다 작은 정수 뭐밖에 없냐? 4밖에 없다고. 그래 안 그래? 맞아? 4밖에 없다고.
그럼 얘 만족한 정수는 이렇게 4가 된다. 따라서 로그 x는 얼마야? 3분의 8이 돼서 x는 10의 3분의 8제곱. 얘가 답이 된다라는 거죠. 됐니? 오케이? 자, 이런 방법도 있고요. 요런 방법도 있고, 자, 이런 방법도 있어요. 얘들아, 그냥 요건 이해만 해. 근데 이런 건 여러분들 좀 연습을 해줘야 돼. 얘들아, 이거 보면 x가 몇 자릿수라는 거야? 세 자릿수지. 그럼 여러분들 로그 x의 정수 부분이 바로 나오지 않아? 얘 정수 부분이 얼마야? 아니, 얘 정수분이, 얘 로그 x를 취하면 정수분이 얼마가 되냐고. 2가 되는 거지. 어? 얘는 2. 얼마 얼마, 2 더하기 알파라고 내가 할 수 있다는 거야. 됐니? 어? 야, 그럼 내가 여기서 소수 부분을, 내가 로그 x의 소수 부분을 내가 알파라고 정의를 해볼게. 근데 중요한 건 알파는 뭐부터 몇 가지? 0하고 1 사이, 이렇게. 맞니? 자, 요렇게 내가 정의를 해주고, 내가 여기에서 로그 루트 x의 소수 부분을 찾아보는 거야. 야, 로그 루트 x는 어떻게 하면 될까? 얘 2분의 1 로그 x죠. 맞아? 야, 얘 2분의 1 해봐봐. 얼마 나와? 얘가 2분의 1 해봐봐. 얼마 나와? 1 플러스 2분의 알파 나오지? 맞아? 야, 그럼 생각해봐봐. 로그 루트 x를 1 플러스 2분의 알파라고 할 수 있어. 그럼 이 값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이 어떻게 될까? 즉, 2분의 알파가 소수 부분이 될 수 있을까, 없을까? 2분의 알파가 소수 부분이 될 수 있어, 없어? 있지. 왜? 2로 나눠봐봐. 어차피 0하고 0하고 0.5 사이에 있으니까 소수분 되잖아. 이해돼? 어. 아, 그럼 얘가 바로 뭐가 된다? 로그 루트 x의 소수분이 된다라는 거야. 얘는 소수분이 가능한 거야.
근데 꼭 확인해야 돼. 알겠지? 0하고 1 사이인지 확인해야 돼. 야, 그러면, 야, 무슨 얘기야? 알파랑 2분의 알파랑 더하면 얼마 된다? 1이 된다. 소수부분과 소수분을 더하면 1이 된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구해줘도 된다라는 얘기지. 그럼 알파가 얼마냐? 2분의 3알파가 1이니까 따라서 알파는 3분의 2다. 그럼 여기다 대입하면은 로그 x는 2 플러스 3분의 2다. 즉 3분의 8이다. 답은 똑같이 나와요. 오케이? 이해됐지? 이런 식으로. 야, 그러면은 여러분들 6번이 이 문제랑 똑같다라는 게 보여? 자, 이것 좀 활용하자. 여러분들 6번. 6번에서 가 조건이 얘랑 똑같고요. 나 조건이 어떻게 나와 있어? 자, 이렇게 나와 있네요. 얘가 의미하는 게 로그 x제곱의 소수 부분, 얘가 의미하는 게 로그 x의 소수 부분이잖아. 그 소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더했더니 얼마 됐다? 1이 됐다. 이 문제랑 똑같은 문제야. 맞아? 더해서 1 되는, 더해서 우리가 정수되는 걸 이용해주면 우리가 충분히 풀 수 있다라는 얘기지. 됐지? 야, 지금 여러분들 여기 있는 문제 중요하거든요. 지금 여러분들 한번 그 밑에 풀이가 있는데 그 풀이 최대한 보지 말고 다시 한번 쭉 풀어와봐. 알겠지? 1번부터 지금 여러분들 65페이지서부터 67페이지까지 지금 그 풀이를 좀 여러분들 그 가리고 여러분들 한번 지금 한번 쭉 풀어보세요. 시험에 여러분들 잘 나와서 그래.